모세는 사람을 본의 아니게 죽였어요. 그러다가 또 광야로 쫓겨가서 지내는데 하나님이 다시 컴백시키는 거예요. 근데 모세가 자기를 너무 잘하는 거야. 내가 애굽에서 떠나온 지가 40년이고 그리고 또 애굽의 그 권세를 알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애굽에 다시 들어가서 그들을 내가 끌어낼 수 있겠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. 이러면서 모세의 첫 마디가 내가 누구간데 감히 그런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? 모세가 열등감 때문에 자기는 못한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반응은 너 그거 자꾸 못났다 소리 못한다 소리 하지 마라. 내가 하도록 내가 힘내어 줄게. 내가 너와 함께 할게. 그런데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밀당을 하는 거예요. 나 못해요 하나님. 어허 해야 된다니까 못해요 하나님. 자꾸 하나님과 옥신각신 하는데 그럼 내가 누가 보내서 왔다 그럴까 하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가 보냈다고 얘기해라. 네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냐. 갑자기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한 거예요. 그러니까 지팡이입니다 하니까 그거 던지라. 딱 던지니까 뱀이 되잖아요. 하나님이 왜 이게 쓸모없는 지팡이 메마른 막대기를 뱀이 되게 했습니까? 이 막대기 가지고 나중에 홍해를 가르잖아요. 이 막대기 가지고 반석을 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너 못한다 소리 하지 마라. 네 손에 들려있는 이 막대기가 뱀이 되는 것도 보고 이 막대기가 홍해를 가르고 막대기가 다 한다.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한다. 너 못한다는 열등감 갖지 마라. 하나님이 한다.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. 아멘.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모세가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? 나는 입이 뻣뻣해서 말을 못합니다. 이럴 때 주께서 너 입을 누가 지었느냐? 너 형이 말 잘하는 줄 안다. 너 형과 함께 가라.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기어코 말할 줄 모른다는 모세를, 능력이 없다는 모세를 하나님이 그 일에 투입을 시켰습니다. 내 속에 나도 몰래 오랫동안 눌려서 오랫동안 나를 괴롭히고 있는 열등감이 저마다 다 있어요. 모든 열등감들 우리 속에 말은 안 해도 크고 작은 열등감이 다 있다니까요. 우리가 그 열등감을 가지고 살면 불행해지는 거예요. 근데 그 열등감을 십자가 밑에 가지고 나가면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나면 주님이 나 같은 사람에게 어떤 은혜를 주신다고 생각하면 그 열등감은 자존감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. 주님이 없다면, 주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면 나는 열등감을 가지고 불행하게 인생을 마쳐야겠지만은 주님이 내 곁에 계시면서 주님이 나의 치료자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를 돕는 자 되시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라면 그 열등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, 우리 모두가 열등감이 왜 없겠어요? 그러나 그게 은혜를 주셔서 그걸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교환해 주셔서 열등감이 오히려 더 자존감으로 바뀌어지기를 축원하겠습니다.